자,
C돔도 초구를 빠뜨렸어요. 이 table. 아, 이충복 선수는 리버스 엔드로 올라오는.
음, 경기가 있었거든요.
그렇죠.
자, 오늘 사, 사 번 시드 선수들의 공격이 어떻게 이어질지 한번 지켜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이충복 선수의 길게 비껴치기. 자, 키스 타이밍 절묘하게 빼내면서 득점 해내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바깥으로 돌리기 대회전 얇은 두께로.
시원시원하게 아주 또 활발하게 공을 굴리면서 출발하는 이충복 선수입니다.
네, 좋습니다. 하는 팀 선수를 찾아보기가 좀 힘든 상황입니다.
네.
자, 단순히 이제 오늘의 컨디션 그리고 table 파악이나 스스로가 가지고 있는 경기력을 얼마나 빠른 시간 안에 끌어올리는 선수가 이기게 되겠습니다.
네. 어, 뭐 지금 특히나 이 사십 대 선수들, 오십을 바라보고 있는 선수들은 어, 엘리트 선수로 시작을 한 게 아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다양한 형태의 경기에 있어서 굉장히 이 능한 <laughs> 모습을 보입니다.
맞습니다.
캡틴 폴리크로노폴로스가 지금 팔 점으로 경기를 출발하고 있습니다.
자, 어제 일 차전 경기에서는 산체스 선수와의 경기에서 영 점 팔 대 정도의 경기력을 보여줘서 다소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 자, 오늘 일 이닝부터 팔 득점으로 출발을 해내는 모습입니다.
이게 참 공교롭죠? 자, 비껴치기로 어, 여기까지 늘어뜨릴 수가 있는 스트로크였습니다.
네, 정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경기를 치르는 선수들이 전반적으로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 보이네요.
음. 자, 아무래도 오늘의 경기, 하루에 한 경기를 하는데 제일 마지막 경기이기 때문에 더 저녁 시간에 시작을 하게 되니까 대부분이 저녁에 컨디션이 좋은 선수들이 많이 있습니다.
할 때부터 뭐 시차가 없다고 봐야겠어요.
네.
곧게 뻗어나가는 대회전 옆돌리기, 정확하게 이적구를 찾아갑니다.
네. 지금 형태는 아, 노란 공을, 노란 공 오른쪽 되돌아오기를 선택을 하는 시도인데요.
자, 널찍이 벌어지는 공인데요.
네, 좋습니다.
예, 충분히 득점을 해.
이후에 바깥으로 돌리기 짧은 형태로 구사를 해보겠죠. 자, 두껍게 치고,
네, 좋아요.
자, 다시 올라가게 만들고, 자, 이렇게.
자칫 순식간에 벌어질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예요.
네. 자, 백이십 점을 네 명이 같이 나눠서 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팀이 같이 나란히 가다가 살짝 주춤한다면 상대방 팀은 마치 뛰어가는 것처럼 속도로 가보.
한 사이인데
자, 득점 안 되고 나서 내가 예상했던 쓰리 쿠션 여기 맞는데 라고 다시 한번 짚어보는 거죠.
아, 이런 부분이 참 교과서적인 공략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떤 기억이 있거든요. 자, 그걸 감안해서 공격을 해내야 되겠죠.
자, 적절한 타격, 흰 공이 먼저 내려오면서 득점됩니다.
네. 자, 조금 더 많은 끌림을 싶은데요.
하지 않을까 싶은데. 자, 당점이 좀 낮아 보이거든요. 오, 완전히 얇게.
오. 자, 자, 두께 조절.
오, 좋아요.
거의 뭐 일목적 때문에 흔들린 것처럼 보이는 아주 얇은 두께 조절.
당구는 예.
좋았습니다.
자, 이런 두께 조절이 된다면 최성원 선수 오늘 기대해 볼만 하겠는데요.
자, 따지면 유산소 운동과 같이 거의, 거의 매일 해줘야 되는 그런 훈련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연속 사 득점. 음, 이제 뭐 악기 하시는 분들은 그 스케일 한다고 해서 이 손 푸는 그런 느낌으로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예. 지가 일에서 이 쪽으로 가까워지는 경기입니다.
뭐 다시 바깥으로 돌려서 대회전을 시도했고요.
아, 빨간 공이 저기에 의도가 된 플레이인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얇게 쳐서 살짝 끌어치, 얇은 두께로 식스 쿠션을 노린다면 득점은 훨씬 더 쉬울 수 있거든요. 자, 일부러 두껍게 치면서 최대한 앞으로 내려가서 빨간 공을 리버스 엔드 형태로 다시 이쪽으로 돌아오게 시도가 되는 거죠.
아, 이렇게 공을 만들어서 치고 있습니다. 이충복 선수.
자, 조금 얇아 보이는데요. 아, 네.
어, 가까스로 득점이 됐어요.
자, 그래서 그렇게 포지션에 대해서 집중을 한다라기보다는 연습을 할 때 아예 포지션이 될 수 있는 선택들을 찾아놓고 그렇게 습관처럼 그렇게 쳐야 됩니다.
음.
자, 실전에서 그 포지션을 위해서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친다면 그것도 하나의 스트레스가 되거든요. 평소에 습관처럼 그렇게 되어 있어야 됩니다.
자, 괜찮은 느낌이 나는데요. 이, 삼, 득점이 됩니다.
네, 좋습니다. 자, 옆돌리기 형태인데요.
이 공 최성원 선수가 굉장히 좋아하는 공 중에 하나거든요.
자,
예.
자, 좋습니다. 자, 지금 뭐 회전력이라기보다는 회전력은 거의 뭐 무회전에서 살짝 뭐 진행형 회전, 뭐 소위 얘기하는 느낌 팁이라고 하는 정도만 주고 두께 조절에 최대한 집중하는 모습이었죠.
음. 결코 쉬운 공이 아닌데 이렇게 또 간단하게 해결하면서 이충복 선수의 박수를 받습니다.
네.
자, 두껍게 끌어내면서 수구와 일적구의 키스 타이밍을 빼야 되는데요. 어, 네.
그리고 회전 넉넉하게 들어갑니다.
네, 좋습니다.
어,
자, 일목적구가 조금만 더, 조금 더 올 수 있도록 아마 조절을 했을 텐데 조금은 약한, 약, 약하게 되면서 중간에 서버렸네요.
지금 팀 폴리크로노폴로스가요, 팀 에버리지가 이 점대가 넘어요.
자, 개인, 개인 에버는 지금 거의 오 점대가 되는 거 아니에요? 자, 빠른 스피드로 바깥으로 돌리기.
어, 아,
삼 번 시드의 타카노, 카,
카타노 선수.
네, 조금 더 분발해 줘야 되겠습니다.
자, 최성원 선수도 지금 공타로 물러나게 되고, 시돔 선수도 앞서 잠깐 화면에 잡혔습니다만 뭔가 마음에 들지 않는 표정이 나오고 있거든요.
네, 아무래도 상대 선수가 워낙 지금 잘 치고 있다 보니까 심리적으로 또 약간은 위축이 될 수 있는 상황이겠죠.
삼 번 테이블에서 카타노 선수 지금 모처럼 만에 득점이 나왔습니다.
네. 자, 삼 번 table, 사 번 테이블은 잘 해주고 있거든요.
네,
자, 삼 번 테이블에서 조금 추격을 해준다면 또 팀 리더인 사메시돔 선수도 한번 같이 해볼 수 있겠죠. 상대 팀이 타석으로 못 올라오게 하면 되는 겁니다.
바로 지금이에요.
네.
지금 팀 시돔의 네 선수가 모두 공격 중이거든요. 자, 최성원 선수 여기서 한 점을 더 추가를 했고요.
네. 자, 안으로 돌리는 공. 자, 기울기가 있기 때문에 약간의 회전도 사용을 해야 해서 득점을 해야 되는데요.
가나요? 갈 수 있나요? 방향 괜찮은데요?
네.
득점 됐어요.
예.
멋진 컨트롤을 보여주는 최성원입니다.
자, 수구와 일, 일목적구의 기울기가 상당히 컸거든요. 자, 그 기울기 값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수구의 회전력을 사용하고, 자, 두께 조절은 절반보다 조금 더 두꺼운 두께로 득점해내는 모습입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table 모두 현재 득점이 기록이 되고 있는데요.
자, 이번에는 걸어, 걸어치기를 이용한 리버스 공격.
네, 리버스로.
예. 자, 십 점을 쫓아가는 데는 뭐 단 일 이닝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요. 자, 지금 또 이제 팀 시돔 타임이 왔군요.
네. 자.
팀의 리더가 시돔 선수, 랭킹은 시돔 선수긴 합니다만 전세계 당구 팬들이 이 팀의 리더는 최성원 선수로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laughs> 네.
자, 그 리더의 모습을 최성원 선수가 보여주고 있는데요. 한 번 더 갑니다. 빨간 공 키스 만날 수 있어요.
네.
득점됩니다.
자.
평균으로 지금 한 이십삼, 사 점 정도를 내주고 있는 건데요.
네네.
자, 지금 이 상태로 계속 진행이 된다면 아마 팀 에버에서 거의 최고의 에버가, 자, 계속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은 마치 편파 중계가 <laughs> 될 것 같으니까 최성원 선수 경기. 자, 얇은 두께로 자, 옆돌리기 성공해내는 모습입니다.
최성원 선수 지금 득점 페이스가 오늘 굉장히 좋습니다.
네.
공타가 두 차례밖에 없고요.
자, 이충복 선수, 최성원 선수 두 선수 모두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자,
자, 지금 완전히 먼 거리에서 왼손으로 브릿지를 잡고 있는데요.
자, 얇은 두께 빠르게. 네.
아, 얇은 두께 오늘 좋아요. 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선이 아주 잘 맞춰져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최성원 선수도 최근에 이제 새로운 큐와 함께 적응하는 기간인데, 네, 적응 기간을 아주 순조롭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최성원 선수가 지금 고군분투하고 있는 상황에서 폴리크로노폴로스 팀이 지금 백 점을 넘기고 있습니다.
듯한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자, 바깥으로 돌리기 두꺼운 두께로 내렸다 올려 보내고 득점 해내는 모습이죠.
한 점이 아니라 두 점, 세 점씩 올라가는 팀 폴리크로노폴로스.
자, 폴리노크로스 선수 또다시 사 득점을 이어나가고 있네요.
네, 이충복도 득점이고요. 오, 폭풍처럼 몰아치고 있는 팀 폴리크로노폴로스입니다. 아, 폴리크로노폴로스 또 득점했어요. 지금 사십삼 점째인데,
자, 최고 득점이 사십구 점의 조명우 선수거든요.
그렇죠.
자, 아직까지는 뭐 할 수 있은, 있는 점수입니다.
일, 이, 사 번 테이블에서 폴리크로노폴로스 팀의 점수가 지금 이번 이닝에만 또 구 점이 쌓였고요. 이정희 선수 득점으로 십 점째, 이충복 선수 득점되면 십일 점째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laughs>
아, 폴리크로노폴로스 또 득점했어요. 이렇게 되면 조명우 점수에 못 갑니다. 나머지 선수들이 너무 잘 쳐요.
네, 힘들 것 같고요.
예. 최고 에버리지는 가능해 보입니다. 지금 오 점대 에버리지니까요. 백십이 점째를 올리는 이충복 선수. 백십삼 대 칠십.
자, 두 명의 선수씩 올라가 있는 상황. 이충복 선수. 아, 오늘 이충복 선수 참 아름다운 당구를 보여주네요.
네. 네. 자, 지금 아주 무리하지 않고 그냥 교과서적인 플레이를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한 대회에서 야스퍼스 선수를 두 번이나 잡았던 이충복 선수 아니겠습니까?
네.
예. 베겔 월드컵 당시에 준우승을 차지를 했던 이충복 선수인데,
조금씩의 돈을 모았다가 결승타에게 선물로 준다. 뭐 이런 것도 팀 전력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폴리크로노폴로스가 이 공 놓치면 오 점짜리 경기를 아쉽게 놓치게 됩니다. 정말 대단한 경기였는데 아쉽게 이렇게 되면 사 점대 경기, 예, 사 점대 경기가 아쉽다라는 표현을 <laughs> 하게 만듭니다.
네. 네.
자, 지금 갑자기 시돔 타임으로 바뀌었어요.
자, 네.
예.
자, 말씀드린 대로 자, 모두 다 십 점 치면 됩니다.
그런데 시돔 선수가 한 개.
네 명의 팀이 상위 두 팀이 본선 진출하고요. 삼 위 중에도 두 팀은 본선 진출을 할 수 있는 경기 방식입니다.
네. 어, 최성원 선수도 이 점대 경기를 보여주고 있고요.
자,
<laughs> 백십육에서 지금 어, 누가 <laughs> 뭐 캡틴 아메리카라도 불렀나요? 예. 전진이 안 됩니다. 손준혁이 한 점을 뽑아냈고요.
자, 팀은 지더라도 개인전은 지지 않겠다라는 <laughs> 최성원 선수의 의지도 보이는 것 같고요.
아, 의미 있죠. 두 선수가 지금 내기했을 수도 있어요.
네. 네, 그럴 수도 있습니다.
예.
일 번 시드인 이 번 테이블에서 폴리, 폴리크로노폴로스 선수가 지금 뭐 사 점대가 넘는 에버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자, 에버 보존의 법칙이라고 <laughs> 늘 농담처럼 말씀드리고 있는데 어저께 영 점 팔, 오늘 사 점대.
자, 지금 백십구 점이거든요. 폴리크로노폴로스 이 경기 엠브이피를 향해서 떨어집니다. 떨어집니다.
살짝 키스.
키스가 났어요.
네.
키스가 났어요. 폴리크로노폴로스는 주인공이 아니었습니다. 이충복 선수가 주인공이 됐고, 그러나 이정희 선수의 득점이 먼저 나오면서 <laughs> 마지막 득점은 이정희 선수의 득점이 됐습니다.
자,
자, 최종 점수 백이십 대 팔십삼. 오, 압도적인 공격력을 보여준 팀 폴리크로노폴로스가 팀 시돔을 제치고 이 승. 어, 이렇게 되면 사실상 어, 팔 강 진출을 확정을 짓습니다. 자, 이렇게 일 점 구삼오. 아, 약간 떨어졌네요.
아.
예. 네 선수 합산 에버리지를 이 점대를 기대를 해봤습니다만 아마 한 점 정도 혹은 한 이닝 정도가 이렇게 안 맞았던 것 같습니다.